오늘은 테무깡을 해볼 건데 이걸 원래 사려고 했는데 이걸 사는 김에 다른 것도 좀 사고 싶어서 봤는데 예쁜 책갈피들이 있는 거예요. 먼저 이거는 미니어처 만드는데 이게 한국에서는 한 5만원대 파는데 테무에서 36,000원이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서머 세일인가 해가지고 26,000원에 팔길래 사왔습니다. 이런 거 너무 궁금하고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또 우주를 좋아하기도 하고 해서 이거 골라봤어요. 다음. 사실 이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이거는 노트를 제가 이렇게 세 권을 쓰고 있는데 이게 너무 이렇게 널브러져 놓으니까 번거로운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약간 많이 비었는데? 이거 어떻게 쓰지? 어차피 뒤에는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원래 책갈피 3개를 샀는데 하나가 누락이 돼서 안 왔더라고요. 근데 약간 재질이 기대하진 않았습니다. 수국인 것 같고 저 피크민에서 꽃을 또 막 모르지 않아요. 예뻐. 얘는 Blue Snowflake, 설강화 아닐까? 얘는 나팔꽃 같은데 모닝 글로리. 얘는 Starflower. 얘는 Blue Iris, 파란 수선화. 얘는 Delphinium Flower, 델피늄. 6개. 얘가 3,000원이었나? 1,500원이었나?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깃털 모양. 이런 비슷한 것 중에 낙엽 모양이 있었는데 그게 너무 도깨비에 나오는 낙엽 책갈피랑 똑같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굿즈 느낌으로 갖고 싶었는데 약간 두꺼운 것 같아서 그거는 사지 않았어요. 이거 어떻게 뜨는 거야? 어우, 얘는 금속이고 꽤 두껍다? 그리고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것 같은데 예쁜데요? 엄청 예쁜데? 그리고 집에 또 책갈피가 꽤 있더라고요. 안 쓰는데? 그래서 앞으로 써보려고 여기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책갈피를 뭐에 쓰냐? 책을 꽂을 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집에 병렬 독서라기도 애매한 그런 읽다만 책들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니체의 선악의 저편이라는 책이에요. 제가 니체에 관심이 엄청 많은데 니체 이론 중에 그 영원회귀론이라는 이론이 있어요. 여기 책상에 이렇게 붙여놨는데 그거의 기초가 되고 기반이 되는 책이 선악의 저편이라고 해서 사봤고 공부하기 싫을 때 읽었었는데 지금 62페이지 정도까지 읽었고, 얘는 공부 진짜 하기 싫은데 막 핸드폰도 보기 싫은 그런 무기력한 시기가 가끔 오는데 그때 가끔 읽었던 그런 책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만년 동안 살았던 아이. 이거는 제가 민음사TV에서 추천을 받고서 산 책인데 영케어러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영케어러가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오랜 삶을 살았다고 느껴서 만년 동안 살았던 아이 뭐 이렇게 됐는데 지금 39페이지까지 읽었다고 적혀있네요. 여기까지 읽었는데 사실 기억이 안 나. 다시 <laughs> 읽어야 될 것 같긴 한데 깔맞춤해서 이거. 근데 일본 책 이런 거 써도 되나? <laughs> 이걸 넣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창백한 불꽃. 이거는 문학동네 북클럽 어쩌다가 보고서 창백한 불꽃? 약간 그 창백한 푸른 점 같은 거예요. 그 우주 관련 책인 줄 알았는데 블라디미르 나보코프가 롤리타를 쓴 작가거든요. 이건 굉장히 실험적이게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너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아직 다 못 읽었다. 시작만 했나? <laughs> 뭐 읽긴 했나? 이것도 읽었다고 치나요? 지금 20페이지까지 읽었는데 근데 이게 머리말이야. 또 이게 시작이 된 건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근데 이건 마저도 소설의 일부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헷갈린다. 모닝글로리 쓸게 이렇게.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 이것도 <laughs> 문학동네 북클럽 책이었고, 근데 저는 약간 이런 류의 책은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는데 너무 단편의 느낌이 확확 바뀌어서 약간 읽기 어렵다라고 느꼈고, 지금 여기 중에 떠다니는 혼 물결치는 몸 읽었고 리틀 프라이드 읽었고 반의 반의 반 읽었는데 리틀 프라이드는 개인적으로 좀 어려웠고 떠다니는 혼 물결치는 몸 이게 되게 판타지 느낌? 설정이 되게 좋았다. 반의 반의 반은 약간 모순 이런 느낌도 어느 정도 있다. 이렇게 받았던 것 같은데 대화가 필요해라고 그때 적어놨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런 문장이 있네요. 사는 게 괴롭고 외로울 때요. 나는 내가 지구라는 몸에 잘못 실린 혼이라고 생각했어요. 이게 순서대로 읽은 게 아니라서 책갈피를 꽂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패스. 다음 책은 오감도의 탄생. 제가 이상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상 작품 중에 오감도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게 뭐 30편짜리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15편에서 멈춰버렸다 이런 얘기가 있고 나머지는 다른 두 개의 연작시에서 이게 완성됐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 오감도를 해석해놓은 책인 것 같아요. 근데 권영민 이 교수님이 제가 알기로는 민음사 거기에도 이상 모음집이 있는데 거기에 해설을 하셨던 분인 걸로 기억하는데 26페이지까지 읽었어. 이걸 읽은 거라 해도 되나? 기억이 잘 안 나고 지금 또 흥미를 살짝 잃었기 때문에 언젠가 흥미가 생기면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거 자개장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소극 다음은 무엇? 결괴의 시대 미술과 비평이라는 책인데 결괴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laughs> 전 시작부터 그걸 몰라서 적었어요. 이렇게 찾아서. 아지러져서 파괴됨. 아지러지단 뭐냐? 한쪽 귀퉁이가 떨어져 없어짐. 이렇게 막 모르겠어. 이게 무슨 말일까? 아지러져서 파괴됨? 이게 뭔가 망가지는 시대 이런 뜻인 것 같은데 트위터에선가 봤던 것 같아요. 이 책의 그 일부를 그걸 보고 흥미가 생겨서. 이게 미술 평론 비평 책이거든요. 진짜 미술 까막눈인데 이걸 왜 샀을지가 의문인데 얘는 11쪽까지 읽었는데도 아 진짜 이거 이렇게 생겼어. 너무 너무 많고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근데 재미는 있다. 왜냐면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잖아요. 근데 여기 트럼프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느끼는 바와 정말 너무 똑같아서 약간 소름이 돋았어요. 우리 시대에는 도널드 트럼프가 비슷한 사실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역할을 했다. 분명히 미국의 많은 금권주의자들은 헌법을 쓰레기 취급하고 이민자들을 희생양으로 삼고 백인 우월주의자들을 동원하는 것 같은 소행이 금융 규제 완화, 감세, 부패한 거래를 통해 자본을 한층 더 집중하는 데 치러야 할 작은 비용이라고 본다. 그래서 뭐 헤게모니 질서 이런 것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봤지. 근데 이게 공부하면서 읽어야 되는 책이라 좀 어렵더라고요. 아무튼 생각할 거리가 굉장히 많은 책이라고 느꼈고 2020년에 쓴 책인데 지금 2025년인데도 똑같은 상황이라는 게 안타깝습니다. 여기도 트럼프주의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이 뭐라도 있다면 제도를 구상하고 유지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어렵지만 비난하고 파괴하는 것은 상대적으로 쉽다는 것이다. 뭐 이런 거. 너무 촌철살인이야. 약간 속이 후련하다 <laughs> 이런 느낌까지 올 정도로. 얘도 하나를 이렇게 언젠간 다 읽겠죠? 원래 이렇게 그림들도 있고 한 책인데 그림의 글자도 못 봤습니다. 아직까지는. 다음. 와, 종의 기원. 이거 진짜 이렇게 안 읽히는 책 한 두 번째인 것 같아요. 태어나서. 제가 총균쇠도 읽었고 이기적 유전자도 읽었고 사피엔스도 읽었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안 읽히고 제가 그래도 생명 선택한 사람인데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 이게 제가 좋아하는 배우가 언제 책 리스트를 이렇게 쭉 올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따라 읽고 싶어서 산 책인데 책 빼고 그 20권을 다 읽었는데 이거는 도저히 안 읽혀서 아직까지도 못 읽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어려워. 그래서 꽤 많이 읽었는데 158쪽까지 읽었어요. 지금 자연선택 읽고 있는데 몰라, 너무 어려워 진짜. 이거는 이 날개를 써보도록 할게요. 밤에 하면 또 핀치새가 유명하니. 그리고 다음은 작별하지 않는다. 이건 친구가 빌려준 책인데 좀 잘 안 읽혀요, 저한텐 개인적으로. 근데 앞에 한 단원이 진짜 안 읽혔는데 뒤부터는 훅훅 읽히긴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 읽고 있다. 98페이지를 읽어야 될 차례예요. 수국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북마크 된 것들을 좀 읽어보면 어떤 사람들은 떠날 때 자신이 가진 가장 예리한 칼을 꺼내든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으로 안다. 가까웠기에 정확히 알고 있는 상대의 가장 연한 부분을 베기 위해. 여기도 살고 싶어서 너를 떠나는 거야. 사는 것 같이 살고 싶어서.
문장이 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깊은 밤으로 지은 옷을 입히듯 정성스럽게 영원히 잠이 부스러지지 않도록. 그리고 약간 꿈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꿈 얘기하면 또 채식주의자에서 꿈이 좀 많이 나왔는데 뭐 그런 거랑 관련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다음 책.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 이것도 제 친구가 빌려준 책인데 저 철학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친구가 빌려줬으니까 우선 읽고는 있어요. 지금 58페이지까지 읽었네. 철학 진짜 싫어하고 저 그래서 윤리도 안 골랐거든요. 보면 뭐 이렇게 교양 없는 돈벌이 전문가들을 이끄는 수많은 일본 기업이 놀라울 정도로 숱하게 위법행위를 저지르고 있는 시대 상황을 생각해보면 반세기 이전에 이미 철학의 중요성을 역설한 히친스 교수의 문제의식이 얼마나 통찰력 깊은 것인지 잘 알 수 있다. 철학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럼 읽어야지 뭐 어떡해. 언젠간 다 읽겠죠? 얘는 네 번째 피해자라는 책인데 그냥 도서관 갔다가 재밌어 보이는 책 한 권 찾았어요. 이거 빌렸을 때 도파민이 진짜 너무 필요했어서 이런 추리소설 이런 거 빌린 건데 근데 한 가지 간과한 게 있다면 제가 대만 소설이더라고요. 문제가 뭐냐면 이름이 너무 많아. 리우칭허, 시아이인, 탕멍이, 후창한, 차이중학, 거전환, 황시환, 아탕, 저우위제. 너무 많은데 제가 사람 이름 진짜 못 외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써서 읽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진도가 안 나가는 것 같아. 이것도 다 읽어야 되는데 재미는 확실히 있다. 무슨 내용이냐면 연쇄살인범이 잡히고 나서 자살을 했는데 네 번째 피해자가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건데 이거 스토리가 크마에서 크리미널 마인드에서 어디서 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읽어보면 기억이 나지 않을까 해서 사실 빌린 거긴 한데 빨리 읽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 책. 당신들은 이렇게 시간전쟁에서 패배한다. 이거 민음사에 진짜 많이 나온 책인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읽힌지 모르겠어요. 약간 그 편지를 주고받는 이런 약간 러브 스토리? 몰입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 때나 읽을 수가 없어서 참고 있는 느낌? 그래서 진도가 잘 안 나간다. 아예 안 나간다 사실. 16페이지까지 읽었고 이거는 여유가 생기면 읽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 책. 딕테. 이거 차학경이라는 한국계 미국인이 쓴 책인데 이 책이 이민 문학? 특히 페미니즘을 전공하는 사람이라면 꼭 읽어야 하는 전공 필수책? 이런 느낌이어서 절판됐을 때는 막 웃돈에 사고팔고 했던 그런 책이라고 하는데 알라딘의 알림이 와서 봤더니 이걸 펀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해서 들어가 봤는데 너무 흥미로운 거야. 펀딩 끝나고 나서 이 책을 사게 됐어요. 와, 너무 어려워. 이게 보면은 뭐 이렇게 이게 뭔데? 알렐, 아라, 리 어느 나라 말인지도 모르겠어. 프랑스 아닐까 싶은데 뭐 문단 열고 그날은 첫날이었다 아침 너무 어려워. 무슨 말이야 이게? 약간 이상한 느낌이야. 현대적이고 기세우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웅얼거린다, 웅얼웅얼한다 이런 거 이렇게 약간 짧게 또 1, 2, 프랑스어로 쓰시오. 번역하려 하면 프랑스어로 적혀있어. 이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분은 미국인인데 왜 프랑스어를 사용했을까? 그것도 모르겠어요. 호산나를 외치면 뭐 성경 얘기 같은데 잘 모르겠어. 또 프랑스어로 번역하래. 동정녀 말이야. 성경 얘기 같은데 그걸 왜 프랑스어로 번역하래? 모르겠어. 근데 막 글씨 크기도 달라. 모르겠어.
이거 모르겠어. 인 로미 레노 모르겠어. 이거 읽으려면 뒤까지 가야 돼. 너무 귀찮은 거야. 그래서 아직 다 못 읽었다. 클리오 역사. 클리오가 뭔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거의 포기하고 있는 상태인데 언젠간 또 읽지 않을까. 이건 이거 써볼게요. 청룡 독파. 독파할 수 있게. 이렇게 총 5, 6, 7, 병렬 독서라게 되면 독서를 중단한 12권의 책을 소개해봤고 올해 안에는 다 읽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뭐 언젠간 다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특히 이 결계의 시대는 두 번째 트럼프 정권이 끝나기 전까지는 읽고 싶다. 이런 느낌.